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멘토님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삼성 SDI고요.
네네.
예, 53만 5천 원에 10%입니다.
53만 5천 원에 10%요?
네네.
좀 가격이 어중간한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
예, 이걸 그냥 기다려야 되나요?
네.
아니면 혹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해서 비중을 한 20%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네, 타임 좀 한번 <laughs> 가르쳐 주세요.
네. 저라면 추가 대응, 지금 이제 20%를 나눠가는 추가 대응성인데 지금 약간 좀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, 그러니까 한 세 번 정도 내려가는 거 한 세 번 정도 나눠 산다라는 관점이 좋을 것 같고요.
네.
20%까지 사면은 조금 효율이 떨어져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러려면 20, 한 번에 이제 10%를 더 늘리려면은 훨씬 더 내려가야 돼요, 가격이.
아, 아,
제가 봤을 때 30만 원대까지 진입을 해야 돼요. 한 36만 원 밑으로 내려가야 그렇게 살 수 있는 여건이고요. 저는 그래서 오히려 조금 나눠 산다라는 개념으로 보시고, 뭐 지금 뭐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, 저는 2차 전지 조금 더 내려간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올라가도 2차 전지 아닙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쪽인데, 뭐 올라가는 건 좋은 내용은 미래에 대한 그림은 아직도 엄청 좋죠. 좋은데 시장의 어떤 분위기가 우리가 그래요. 저도 투자를 하지만 많은 개인들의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. 투자자들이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근데 이거 맞나?
예, 예.
오를 것 같나? 많이 떨어졌는데 최근에 에코프로비엠, 포스코퓨처엠이 반등을 주는데 다시 오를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을 하는데, 그러면서 다시 또 내려가면 또 아닌 것 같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 심리가 지금 이 혼조세라고 하죠.
이게, 예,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그러더라고요.
그죠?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 심리도 그런 거예요. 이거 사도 되나 말아야 되나, 샀는데 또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이런 게 지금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. 그냥 사고 싶은 사람과 팔고 싶은 사람이 동등하게 좀 비슷하게 이렇게 비율 가니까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막 이런 분위기 같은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?
네.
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확실한 어떤 시그널이 없잖아요.
예.
신호, 올라간다 이런 부분이 없죠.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이 시장의 어떤 분위기가 만약에 반도체나 다른 섹터로 쏠려버리면 2차 전지가 결국 한번 내려갈 수 있어요. 특히나 이 삼성SDI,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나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이 전면에서 일단 합작사 이런 쪽에서 시장의 업황 분위기에 직격탄을 맞잖아요.
아,
그래서 그런 부분에 저는 아직까지 멀었다.
네.
지금 업황이 아직 업황 회복만 되면 좋은데 그 회복이 내년 넘어가야 돼. 1분기, 2분기 사이에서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 지금 살 타이밍이 아니죠. 그렇죠? 맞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가격이 더 싸질 수 있다라고 보고 밑에서 기다려야 되는, 그렇게 기준을 두고 보셔야 돼요.
음,
그래서 저는 한 36만 원대 정도 오면은 추가 대응하셔도 되고요. 조금 내가 미리 잡고 싶다라고 하시면 40만 원 깨질 때, 40만 원 정도 아래쪽으로 깨질 때 조금씩은 이제 관여를 해도 되는 거죠.
네.
한 번에 사지 않고. 이해되세요?
아, 네네.
그러니까 추가 매수는 아래쪽으로 두고 기다리세요.
근데 그 40만 원 선이 그 굉장히 어렵더라고요, 보면.
네.
어렵다라는 부분이 저한테는 기준이 없고요. 그냥 예전에 이 그 삼성 SDI가 2020년도 때 지나고 난 뒤에 엄청나게 급등성이 나왔죠.
예,
우리나라 시장 폭등이 나왔을 때 있죠.
예,
그때 얘가 뭐 우리가 2차 전지라고 해서 우리가 뭐 자동차만 자꾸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 휴대폰이나 2차 전지가 이제 무선으로 쓰는 노트북이든 뭐든 다 들어갈 거 아니에요. 청소기하고 이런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런데 어떤 작고 크고 따지지 않고 다 만들어내잖아요.
예, 예,
근데 그런 부분에서 일단 삼성 SDI가 이 수급적인 위치, 그러니까 상승하는 데 어떤 강한 수급의 위치가 들어가 있던 게 위쪽에 저기 70만 원대는 파는 게 많고요. 제가 보기에는 30만 원대에서 40만 원대 사이는 결국 그 시그널이 강하게 시장에서 우리가 뭐 외국인들이든 엄청나게 우리 시장을 사들일 때 그 힘이 들어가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럼 그런 거예요. 내가 사서 좋은 기억이 있었던 가격에 돌아오면은 또다시 그 가격에서 사는 사람이 많아진다. 그럼 그 가격이 견뎌내고 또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다. 이렇게 저는 제 기준점이 그렇거든요. 그래서 40만 원대가 어렵다라는 부분 제가 안 올 수도 있죠.
예.
근데 내가 안 올 수도 있지만 올 수도 있다는 것도 생각해야죠. 어디 뭐 무조건 안 오는 게 어디 있겠어요, 그죠?
아, 그럼 멘토님,
네,
하나만 그럼 거꾸로 질문을 드리면요. 제가 이미 샀는데, 만약 신규 매수 시점으로 잡으신다 그러면은, 아, 그것도요?
네, 네. 똑같아요. 36만 원이요. 네.
아, 40만 원.
그러니까 제가 살 수 있지. 제가 그렇게 보는 거예요. 36만 원이면 아, 이 종목을 내가 살 수 있겠다. 제가 의견을 드리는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그냥 제 마음대로 설정이 아니라 아, 내가 지금 이 종목을 만약에 산다라면 어디서 사는 게 좋을까? 추가도 매수잖아요. 그죠? 그럼 어디서 사면 좋을까라고 보는 게 아, 36만 원이면 정말 안정적이고 이 회사의 가치적인 부분이나 가격 조정이나 부분이 정말 완벽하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되겠구나.
네,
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36만 똑같습니다. 신규로 사든 추가 매수든 전 36만 원, 40만 원 아래쪽부터 접근.
네.
여기 삼성SDI 관점에서는 맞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